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대 지균 수시 등급과 일반고 합격 사례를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공개하는 서울대 수시 등급 지균을 볼까요? 지균 등급이 거의 1.1이죠. 1.1, 1.3 이렇게 되는데요. 50%하고 70% 컷 있는데 뭐 조금 떨어지는 학과 같은 경우는 1.8까지도 있긴 하네요. 그런데 대부분의 학과는 1.1에서 1.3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과도 재료공학부 같은 건 뭐 1.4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조선해양공학과 1.7까지 떨어지죠. 무조건 등급으로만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1.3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국어교육과 1.2, 1.3. 여러분들이 이거는 학교 홈페이지 가서 찾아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지균을 보통 지원하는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1.3등급 정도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물론 더 좋은 학생도 있고 조금 안 좋은 학생들도 있겠죠. 의예과 같은 경우는 1.0이네요. 일반 전형 볼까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등급이 뭐 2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보통 이제 특목고 같은 경우는 1등급대가 많지 않고 거의 없죠. 그래서 2등급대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2등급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3등급도 뭐 합격하는 경우도 있죠. 4등급도 있죠. 4등급도. 그래서 이 디자인이군요. 보통은 이제 2에서 3까지는 나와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반 전형은. 자, 그러면 지균과 일반 전형의 좀 차이를 한번 알아보면 어떤 전형의 차이가 있냐면, 지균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학교에서 그 추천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추천을 받아야 하고 수능 최저가 있죠. 물론 세진 않아요. 3개 영역 이상 2등급. 2, 2, 2 맞으면 되겠죠. 그리고 면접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서울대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어요. 그리고 하지만 이제 면접이 있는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냐면, 지균 면접은 그냥 뭐 동기나 또는 기본적인 학업 수양 같은 걸 물어보는데, 서울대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그냥 시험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을 보고 수학이나 과학, 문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그 국어 쪽으로 시험을 보거나 국어나 사회 쪽으로 보거나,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이나 과학 쪽으로 봐서 그 시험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겠죠. 그러고 나서 면접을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합격 사례를 볼게요. 인천의 일반고고요. 인천의 일반고 중에 조금 상에 해당하는 학교죠. 상중 하 중에서 상, 그러니까 내신 따기 좀 어려운 학교였어요.
학과는 서울대 수리과학부를 합격했고요. 내신은 1.3등급이고, 그러니까 전교 1등 1.3 이과인데 1.3등급이면 보통 이제 뭐 약한 그 내신 따기 좋은 학교 같은 경우는 1.01, 뭐 0.8 막 이렇게 나오는데 1.3이면 좋은 건 아니죠. 인천의 일반고였고요. 수상은 18개, 교과 후 수상 제외를 시켜서 18개 정도 됐고요. 진로희망은 수학연구원이고요. 동아리는 수학 동아리를 했습니다. 봉사활동은 120시간이고 독서 96권, 반장은 이제 3년 동안 반장을 했고요. 단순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을 때는 사실 내신은 좋은 편은 아니지만 합격을 한 거죠. 1.3 정도, 물론 평균에 속합니다. 1.1에서 1.3으로 들어가니까 평균 안에는 들어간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러면 이제 서울대를 1.3이면 무조건 합격하느냐, 또는 1.1이면 무조건 합격하느냐, 이런 건 아니죠. 서울대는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내신, 교과적으로 무조건 판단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에 대한 어떤 특수한 그 본인의 장점을 잘 살렸어요. 일단은 수학 활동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뭐 반장도 활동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진로희망도 딱 어떻게 보면 전공적합성에 맞았고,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한 번도 1등급을 놓친 학생은 아니었어요. 다 1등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 생기부가 이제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장기 프로젝트가 오랜 기간 동안 활동했던 사례가 몇 개가 되는지로 판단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단기적으로 보는 그 활동들이 있잖아요. 일회성 활동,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없고, 3개월, 6개월 또는 1년 프로젝트 활동이 있으면 그 생기부가 우수한 그 사례가 되겠죠. 또는 이제 혼자 활동하는 게 아니라 여러 그 명에서 같이 활동하는 경우가 우수한 사례로 뽑힐 수 있습니다. 자, 학교의 시스템의 차이가 있는데 어떤 시스템의 차이가 있냐면, 시스템이 안 좋은 학교 같은 경우는 자율활동이나 진로활동에 뭐 소방교육이나 교원의 체육활동 또는 성교육이나 대학생 설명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시스템이 좋은 학교의 자율활동이나 진로활동 같은 경우는 뭐 주제별 탐구 프로젝트나 사제동행 독서, 전문가와 함께하는 뭐 실험 프로젝트, 이렇게 장기 프로젝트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학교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판단한다? 아, 장기 프로젝트가 있냐 없냐, 그 다음에 많냐 적냐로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소서가 차원이 다르겠죠? 자, 그래서 단순하게 서울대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등급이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학교의 생기부가 어떠냐, 질이 어떠냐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보통 전교 1등이 이제 어떤 고민을 합니까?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어디까지 활동을 해야 되는가? 자, 그러면 전교 1등의 고민인데, 보통 서울대를 준비하는 학생의 수시 6개 예상 원서가 어떻게 되겠죠? 서울대, 고대, 연대, 성대, 서강대, 한양대 이렇게 되겠고, 뭐 이과 같은 경우는 카이스트나 유니스트나 지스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현재 생기부를 파악하는 게 먼저입니다. 일단. 자, 예비 고2, 예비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1학년 생기부, 2학년 생기부가 마무리돼서 나오죠. 그럼 이 생기부를 보고 내가 현재 위치가 어떤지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파악하기는 힘들죠. 사실 생기부가 나온다고 해도 다른 학교 전교 1등의 생기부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파악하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지역에 있는 컨설팅 업체를 찾아서 가서 이제 컨설팅을 받는 게 좋죠. 왜냐하면 전교 1등이기 때문에 스카이를 목표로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학교 전교 1등의 생기부는 어땠는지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비교해서 알려주겠죠. 그리고 또한 서울대를 합격했던 생기부의 사례를 예를 들어 설명해 주겠죠. 그걸 기준으로 내 생기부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해 줄 거예요. 그래서 컨설팅을 받으면 여러분들이 현재 상태를 파악하기가 쉽겠죠. 자, 서울대 합격자의 그 특목고하고 일반고의 비율을 잠깐 볼까요? 서강대 같은 경우 제가 1위부터 10위까지를 나눠놨는데 서강대 같은 경우는 자사고하고 과학고하고 외고 비중이 지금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일반고보다 되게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사고가 지금 21.4%죠. 그 다음에 2위가 서울대인데요. 2위 서울대가 19.5%가 자사고고요. 과학고 3.6%고요. 외고국제고 10%고요. 영재학교 8.3%예요. 자, 지금 이 수치가 뭐 일반고가 49.9%라고 그래서 그래도 일반고가 제일 많네? 라고 생각하셔서 아, 일반고를 되게 많이 뽑아주는구나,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자율고, 그러니까 자사고, 그 다음 과학고, 영재고, 외고는 일반고 학교 수에 비해서 턱없이 적죠. 턱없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 영재학교 같은 경우는 8개인데도 불구하고 282명이나 뽑았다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뽑은 거죠. 마찬가지로 외고, 국제고 몇 개 되지도 않는데 그 중에서 345명을 뽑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율이 10%가 넘는다는 건 되게 많이 뽑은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자율고나 뭐 특목고나 또는 영재학고나 또는 자사고 같은 이런 경우에 서울대를 들어가기가 쉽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일반고 학생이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는 서울대를 들어갈 때 당연히 지균을 노려야 되겠죠. 그게 제일 쉽겠죠. 뭐 성대나 연대나 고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순위로 따진다고 하면 성대 비율이 3이고 연대, 그 다음에 고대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자사고 서울대 진학 실적을 잠깐 볼까요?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서울대가 한 69명, 거의 70명 가까이 합격을 했다라는 거니까 3등급까지도 다 합격을 했네요. 그죠? 하나고 63명이고요. 상산고 같은 경우는 정시 위주의 학교네요. 26명이 정시로 갔죠. 자, 그래서 뭐 1위부터 10위까지 이렇게 쭉 봤는데 외대부고가 압도적이죠. 영재학교 서울대 실적을 한번 볼까요? 영재학교 서울과학고등학교는 56명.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비율이 아까 보신 비율, 영재학교 서울대 비율이 지금 282명으로 8.3%인데 이 비율이 다 이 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되죠.
외고 서울대 진학 실적 잠깐 볼게요. 대원외고가 58명, 대일외고 27, 27, 명덕외고 26명이고요. 고양외고 19명. 10명 넘게 다 가네요. 근데 대원외고가 압도적이죠. 국제고 볼까요? 국제고는 좀 서울대 실적이 떨어지네요. 그죠? 그래서 10명 안팎입니다. 자, 이렇게 특목고의 그 서울대 실적을 좀 봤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는 서울대 지균을 준비한다라고 생각하면, 자, 뭐 해라? 일단 현재의 생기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예비 고1, 아니죠. 예비 고1은 이제 들어가는 거니까 예비 고2, 예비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 생기부 반드시 떼어서 현재 상태가 어떤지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1.1이냐 1.3이냐로 내 그 수시 등급 서울대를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는 게 아니라 내 생기부가 좋냐 안 좋냐를 판단하셔서 생기부를 잘 기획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